사법고시 이번에 수석이 고등학교 중퇴, 그것도 이화여대 법대 여성분이라면서요.
예, 맞습니다. 참 좋은 예인 것 같아요. 사회, 열린 사회와 신분 상승의 기회를 유지하는 면에서도 그렇고 이런 다양한 캐릭터를 가지신 분들이 계속적으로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사법시험제도 폐지하는 문제는 좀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로스쿨이 다 잘 아시겠지만 비용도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? 돈이 없으면 로스쿨을 갈 수 없는 이런 세상은 우리가 바라는 세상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네.
특별감찰관제.
네.
이게 이제 대상 가지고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.
국회의원들 빠졌죠. 판검사들 빠지고. 과거에 거악을 척결하는 중수부의 기능은 제대로 하게 해주겠다라는 취지로 해서 감찰관 제도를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근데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특별감찰관 제도 저는 왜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더군다나 이런 거 하면서 감찰 대상에 뭐 국회의원 빼고 이러니까 국회의원들께서 욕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 발상 자체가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사회로 가는 방향이 아니라는 거고, 특검 중에 가장 문제되는 게 저는 기간 제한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특검이 제대로 특검 수사하려고 그러면요, 이렇게 기간 뭐 60일, 120일 내에 무슨 수사를 하겠습니까? 국민의 의혹이 집중되는 사건이 있다면 정말 특검이 차라리 제대로 자기 기능을 하게 해야죠.
예.
특검이 수사를 해놓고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또 다른 정치적 분란을 만들면 그 특검 해서 뭐 하겠습니까? 형 식사가 중요한지 동생 분유값이 중요한지 물어보는 현재 상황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. 법률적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누리과정은 법적 의무사항이죠. 누리과정은 출산율 저하라는 보다 근본적인 국가의 미래와 관계된 정책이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. 엄마의 마음이죠. 엄마가 지금 큰아들과 작은아들인데 자, 한 사람밖에 줄 수 없다. 그 어린애한테 분유값 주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
그러니까는 정치인들이 뭐 국회도 포함해서요. 그러니까 개헌을 논하는 것은 고양이한테 저 생선 맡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말씀하신 것처럼 각자 정치적인 입장과 견해에 따라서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지, 그것이 미래의 대한민국, 통일 대한민국, 우리 또 후손을 위해서 어떤 그 헌법이 가장 바람직한가, 이런 부분에 관한 고민들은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.
네.
지금 새롭게 만들 이 헌법이라는 거는 그런 통일까지도 담아낼 수 있는 그런 비전과 전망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정치인들은 당장 현안에 관심이 있지, 그런 국가의 어떤 백년 대계나 이런 부분까지 사실은 잘 고민하지 못하지 않습니까?
네.
예.
이 쟁점 뜨겁게 좀 다시 떠오르고 있는데 의원 정수 문제가 얘기가 나와 있는데.
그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참 때에 안 맞는 행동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상가집에 가갖고 그 재미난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지금 국민들께서 정치에 대해서 특히 국회의원들에 대해서 가지는 그 따가운 시선이 있는데, 그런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이것을 개혁안이라고 하면서 인원을 늘리겠다라고 얘기하면은 아무리 논거가 있다고 할지라도 부적절한 것 같고, 논거가 있느냐? 그것도 아닙니다. OECD 평균에 상당히 미달된다 이런 얘기 하는데, OECD 평균에 미달되고 있는 게 대한민국이 뭐 국회의원 숫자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. 대한민국 국회의원 늘려주면 대한민국이 과연 나아질까? 아마 국민들의 100에 거의 100이 동의하지 않을 거고, 아마 늘어난 숫자만큼 싸움을 더 많이 하지 않을까라고 걱정도 할 것 같습니다.
예, 강철 의원님.